읽기를 시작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예, 이 시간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걱정 대신 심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힘을 얻고자 합니다. 예, 이 세상은 한마디로 혼란과 불법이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혼란하고 불법이 있다고 하는 것은, 혼란하다라고 하는 것은 불법 때문에 그래요. 예, 불법이 뭐냐? 예, 드러나게 법을 어기는 것만이 불법이 아니라 악한 것을 선하다고 해서 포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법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결코 그것은 악한 법, 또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법과 반대되는 그런 법들, 그런 것들이 제정되고 있고 또 제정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20년 넘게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것을 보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이런 말을 한다고 그래요. 아이고, 어차피 이 세상은 악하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치고 기도해도 결국 안 돼. 이러한 말들이 오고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런 말을 듣는 사람들은 힘이 빠지고 기도하다가도 기도가 멈춰지게 되는 이러한 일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과연 이런 혼란과 불법이 있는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는 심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심는 대로 거둔다 라고 하는 말씀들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는 걱정이 앞서는 것이 어찌 보면 맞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심어야 되는데 무엇을 심어야 되느냐, 이 혼란과 불법이 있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어느 목사님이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너는 그 악한 시대에 무엇을 했느냐. 악한 시대라고 말하면서 그 악한 시대에서 너는 무엇을 했느냐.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이런 말이었어요. 내가 너를 그 시간에 태어나게 한 이유가 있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 악한 시대에 살아가게 하는 이유가 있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해서 너는 무엇을 했느냐.
그러면서 우리에게 권면하기를 이러한 것을 권면을 해요. 우리는 책임을 지려고 해야지 끝을 맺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악한 시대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책임을 지려고 해야지, 그것을 악한 시대니까 어쩔 수 없어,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어 하라고 끝을 맺지 말고 책임을 지려고 하라. 전 이 말이 많이 동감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뭔가 정말 이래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자꾸 되어질 때에는 낙담하게 돼요. 절망하게 되어 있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에이 나도 모르겠다 하고 그냥 그 물결에 휩쓸려 갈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말로만 포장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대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겉으로는 앞에 있는 것처럼 포장해서 사람들에게는 어느 정도 대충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 그리고 최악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걱정 대신, 오늘 제목대로 걱정 대신 심으라고 하면 걱정 대신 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악한 시대라고 해서 혼란과 불법이 판치는 세상이라고 해서 낙담하고 절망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심으라고 하시는데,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심으라고 하시는데 뭘 심으라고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기도하는 것을 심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똑같이 가서 늘 말씀드리지만 뭐 옛날 같으면 화염병과 돌을 가지고 나서서 데모를 할 겁니까? 요즘같이 시대에는 그러면 뭐 나가서 뭐 때려 부시고 뭐 하고 할 겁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혼란과 불법이 있음으로 인하여 선한 것을 악한 것으로 바꿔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대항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일들은 그러한 일밖에 없습니다. 악한 시대라고 내가 뭘 할 수 있겠냐? 내가 뭐 얼마나 힘이 되겠느냐? 그렇게 낙심만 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그 어느 시대에도 그 시대 시대를 살펴보면요, 쉬운 시대가 없었어요.
아브라함의 시대가 쉬웠습니까? 이삭의 시대가 쉬웠습니까? 혹은 뭐 야곱의 시대가 쉬웠습니까? 요셉의 시대가 쉬웠습니까? 다른 사사시대, 왕의 시대, 선지자의 시대 다 쉬웠습니까? 아니에요. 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사람들이 그 시대 시대에서 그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는 분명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 그리고 낙담하고 싶을 정도로 이러한 악한 시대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오직하면 선지자가 복음 전하자다가 나 이제 더 이상 지쳐서 못하겠습니까? 라고 해서 로뎀나무 아래 가서 사실은 그거죠. 자포자기하는 거죠. 그것을 이제 하나님이 힘으로 바꿔준 거죠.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가서 믿음을 지키려다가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믿음 지키려고 한 것밖에 없는데 최악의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지금 성경 속에 있는 거를 지금 와서 말로 하니까 그렇게 실감이 들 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멀쩡한 사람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것, 그것도 사자들이 며칠 동안 굶겨놓은 사자들을 그 굴 속에 던져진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뭐 하기 위해서? 믿음 지키려고. 하나님 섬기는 거, 나 하나님 섬기지 않겠다라고 그만 안 하려고 믿음 지키려다가 여러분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늘 형통형통하면 떠오르는 요셉도 여러분 노예로 팔려갔어요. 그것도 자기들의 형제들에 의해서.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만약에 우리 형제들에 의해서 내가 노예로 팔려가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아마 이를 갈고 내가 다시는 내가 내 형제들하고 내 부모하고 나는 다시는 안 하겠다. 관계를 맺지 않겠다. 아마 이렇게 이를 갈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모세는 완악한 애굽 왕과 바로 맞섰습니다. 그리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인내하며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야, 우리는 지금 그래요. 어떤 사람은 심지어 모세란 이름을 지은 사람도 있어요. 요셉이란 이름을 지은 사람도 있어요. 요셉이란 이름을 지은 사람도 있어요. 자기 아버지는 뭐 예를 들어서 요셉이고 아들은 요엘이고 이렇게 되는 집도 있어요.
근데 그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어떻게 해요? 쉬운 시대를 살지 않았습니다. 정말 죽을 만큼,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면 죽을 만큼 힘겨운 이런 일을 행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 뭐예요? 다 믿음 지키려고. 어떠한 자리에서든 어떠한 상황에서든 어떠한 여건에서든 믿음 지키려고 그들이 그러한 어려운 그리고 악한 시대와 맞서는 삶을 살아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 모두에게 고난이 있어서. 그런데 결국 그들은 뭐 했어요? 기도했습니다. 그 시대를 이길 수 있는 것. 그들이 물론 모세는 뭐 이제 한번 너무 저기에서 화가 나서 반석을 하나님 말씀대로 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두 번을 치는 이러한 화를 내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러나 끝내는 그가 마지막 하나님 앞에 그 귀하게 쓰임 받았던 모든 일들은 그 중간중간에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기도로 감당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노력했습니다. 낙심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누구나 편하게 살고 싶어요. 그런데 편하게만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라면 여러분 그냥 하나의 다른 사람을 제외한 짐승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짐승들은 자기 편하게 해주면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누가 자기 건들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내는 대로만 해주면 편하게 해요. 근데 보세요. 그렇게 애지중지 길렀던 이런 짐승들도 자기 비위 건드리면 뭐예요? 물어버리잖아요. 여러분, 편하게 사는 것이 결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참된 편안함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죠. 아름다운 노을도 열심히 일한 후에 봐야 그 노을이 아름다워 보인다고 그래요. 근데 매일 그냥 하는 거 없이 있다가 뭐 노을만 바라보고 가면 처음에 한두 번은 아름다워 보일지 모르지만 계속 바라보세요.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사람답게 살다가 어느 날 시간이 주어져서 노을을 바라보요. 크게 노을 바라봤는데 아름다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점을 살게 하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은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하필이면 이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이 어려운 시대에 내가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 시점을 살게 하신 하나님이 이유가 있다. 그 이유를 오늘 7절 말씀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악한 시대에 내가 기도해서 악한 시대가 조금이나마 선한 시대로 바꿔질 수 있다. 그게 의미 있는 신앙생활이 아닐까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하필이면 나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왕이면 내가 그 일을 해야지. 여러분, 그러한 기도와 노력은 헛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사람은 미련하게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시는 거예요. 바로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과 수고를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거대한 나라 미국을 거대한 나라라고 말합니다. 실제적으로 땅덩어리도 크지만 세계 온갖 사람들이 다 모여 사는 곳이 미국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자꾸 외국 사람들이 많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죠. 실제적으로 외국 사람들이 이 나라 저 나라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면 혼란스러워져요. 사실은 그게 맞긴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 거대한 나라라고 하는 미국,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다 모여 사는 미국이 여전히 건재하고 세계를 휘두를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뭔지 아세요? 그래도 여전히 미국은 기독교 국가임을 대통령이 되는 사람들마다 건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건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그래도 건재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들 때문이에요. 그러면 앞으로도 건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혼란하고 불법이 있는 시대라고 해서 절망하고 그냥 포기하지 말고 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공의가 정의롭게 흘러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어떻게 되나요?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더 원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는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책임져 주시는 거죠. 그럼 우리의 몫은 뭐예요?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그 가정을 받으신다. 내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주신 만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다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결과가 실패처럼 보여진다고 해도 실패가 아닌 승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혼란과 불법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는 언젠가는 심판하실 거 아니겠어요? 기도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고 아무도 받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내가 받았어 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낙담과 게으름이 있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내고 다시 시작하고 어떤 문제이든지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혼란과 불법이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아이고 세상이 너무 악하게 흘러간다, 이러한 면에 초점을 맞춰 설교를 하지만 우리 삶의 모든 문제 영역에 다 해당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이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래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화를 낸다고 같이 화를 내고 욕을 하고 한다고 같이 욕하고 그러면 득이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나중에 어이구 예수 믿는 사람인데 같이 화내고 같이 욕했네. 근데 나중에 그러지 않았을 경우에는 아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이라 다르구만, 똑같이 화를 내고 똑같이 욕을 할 만도 한데 그렇지 않고 웃어주고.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을 때에는 그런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냥 막연히 인내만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러분, 혼란스러운 일상을 위해 기도로 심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죠. 내 뜻대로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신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신다. 우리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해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신다. 그럼 뭐예요? 반대로 우리가 기도를 멈추면 하나님도 멈추셔요. 아무것도 안 하셔요.
이 말은 뭘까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두루 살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신다. 그래서 무엇을 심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기만 하면, 선하고 좋은 것이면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세상이 악하다고 우리도 악해지면 안 돼. 세상이 이렇게 그냥 불로소득처럼만 얻고 게으르게 살아간다고 우리도 게으르게 살아가면 안 되고, 내가 주어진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여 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래서 우리가 혼란하고 불법이 판치는 이런 세상을 바라보면서 걱정만 하지 말고, 우리의 삶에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걱정하고 염려만 하지 말고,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면서 많이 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